그런데 그 땅에 기근이 들었으므로 아브라함이 애굽에 거류하려고 그리로 내려갔으니 이는 그 땅에 기근이 심하였음이라. 십 절 합니다. 하나님께 택함을 받은 언약 백성들에게는 항상 두 가지 위험이 따르고 있었는데 첫째는 약속의 땅을 떠날 위험이요, 둘째는 노아 당시에 본바대로 섞이는 세속화될 위험입니다. 아브라함은 애굽으로 내려갔다가 사라를 빼앗기게 될 위험에 처합니다. 그런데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의 아내 사라의 일로 바로와 그 집에 큰 재앙을 내리신지라 십칠 절 하고 하나님께서 이를 막아주심으로 면하게 됩니다. 이는 교훈적으로는 설명할 길이 없는 아브라함의 자손으로 그리스도를 보내시려는 구속사적인 의미가 있기 때문입니다. 애굽으로 내려갔던 아브라함은 다시 약속의 땅으로 돌아왔는데 그가 처음으로 제단을 쌓은 곳이라 그가 거기서 여호와의 이름을 불렀더라. 십삼 장 사 절 합니다. 이는 후에 있을 출애굽의 축소판이요 영적 출애굽에 대한 예표가 됩니다. 롯의 선택. 아브라함은 조카 롯에게 내 앞에 온 땅이 있지 아니하냐. 나를 떠나가라. 네가 좌하면 나는 우하고 네가 우하면 나는 좌하리라. 창세기 십삼 장 구 절 합니다. 이는 애굽에서의 연단을 통한 신앙의 진보를 나타냅니다. 롯의 선택이 무엇인가? 아브라함은 가나안 땅에 거주하였고 롯은 그 지역의 도시들에 머무르며 그 장막을 옮겨 소돔까지 이르렀더라. 소돔 사람은 여호와 앞에 악하며 큰 죄인이었더라. 십이 절 십삼 절 하고 점점 소돔으로 내려가는 것을 보게 됩니다. 롯이 아브라함을 떠난 후에 여호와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르시되 너는 눈을 들어 너 있는 곳에서 북쪽과 남쪽 그리고 동쪽과 서쪽을 바라보라. 보이는 땅을 내가 너와 네 자손에게 주리니 영원히 이르리라. 내가 네 자손을 땅의 티끌 같게 하리니 사람이 땅의 티끌을 능히 셀 수 있을진대 네 자손도 세리라. 십사 절에서 십육 절 하고 두 번째로 어시아, 메시아 언약을 세워주십니다. 십사 장에는 네 왕과 다섯 왕이 연합하여 싸움을 하는 구 절 기사가 등장하는데 소돔에 거주하는 아브람의 조카 롯도 사로잡고 그 재물까지 노략하여 갔더라. 십이 절 합니다. 아브람이 그의 조카가 사로잡혔음을 듣고 길에서 길리고 훈련된 자 삼백십팔 명을 거느리고 단까지 쫓아가서 모든 빼앗겼던 재물과 자기의 조카 롯과 그의 재물과 또 부녀와 친척을 다 찾아왔더라. 십사 절 십육 절 합니다. 두 왕의 영접. 승전하고 돌아오는 아브라함은 두 왕의 영접을 받게 되는데 소돔 왕이 사웨 골짜기 곧 왕의 골짜기로 나와 그를 영접하였고 십칠 절 살렘 왕 멜기세덱이 떡과 포도주를 가지고 나왔으니 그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의 제사장이었더라. 십팔 절 합니다. 멜기세덱은 그가 아브라함에게 축복하여 이르되 천지의 주재이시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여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옵소서. 너희 대적을 내 손에 붙이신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을 찬송할지로다. 십구 절에서 이십 절 하고 축복을 하고 소돔 왕은 사람은 내게 보내고 물품은 내가 가지라. 이십일 절 하고 말합니다. 아브라함이 소돔 왕에게 이르되 천지의 주재이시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 여호와께 내가 손을 들어 맹세하노니 내 말이 내가 아브라함으로 치부하게 하였다 할까 하여 내게 속한 것은 실 한 오락이나 들매끈 한 가닥도 내가 가지지 아니하리라. 이십이 절에서 이십삼 절 하고 이런 직하에 거절을 합니다. 아브라함이 거절한 이유가 무엇인가? 내 말이 내가 아브라함으로 치부하게 하였다 할까 하여 실오라기 하나도 취하지 않겠다는 것입니다. 이 말에는 두 가지 뜻이 들어있는데 첫째는 하나님께서 내가 너로 큰 민족을 이루고 네게 복을 주어 네 이름을 창대하게 하리니 너는 복이 될지라 십이 장 이 절 하고 약속하셨는데 소돔왕이 주는 물품을 취함으로 소돔왕이 내가 아브라함으로 치부하게 하였다 하고 떠벌리게 하는 구실을 준다면 하나님의 이름과 영예가 손상될 것을 생각했기 때문이요. 둘째는 그러므로 자신은 멜기세덱 왕이 천지의 주재이시요 지극히 높으신 하나님이여 아브라함에게 복을 주옵소서 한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을 받기를 원한다는 것입니다. 여기서도 아브라함의 신앙이 성숙해가고 있음을 나타냅니다. 이럴 경우 자신이 아브라함이었다면 나는 어떻게 했을 것인가를 생각하게 합니다. 그렇습니다. 소돔왕, 세속적인 소돔왕이 주는 복과 하나님께서 주시는 복을 겸하여 받을 수는 없다는 점을 명심해야만 합니다. 그런데 성경은 그들은 사람의 영광을 하나님의 영광보다 더 사랑하였더라. 요한복음 십이 장 사십삼 절 합니다.
네 방패요 지극히 큰 상급. 이런 일이 있은 이후에 여호와의 말씀이 환상 중에 아브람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아브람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네 방패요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니라. 십오 장 일 절 하십니다. 이후에 라는 말은 본문이 앞의 기사와 결부되어 있다는 점을 나타냅니다. 이후에 아브라함은 두 가지 문제로 고심하고 있었음을 나타내는데, 첫째는 네 왕의 반격을 두려워했을 것입니다. 왜냐하면 아브라함은 불과 삼백십팔 명이라는 적은 무리로 네 왕의 연합군을 밤에 십사 장 십오 절, 즉 기습작전을 펴서 물리쳤기 때문입니다. 둘째는 물품은 내가 가지라는 소돔 왕의 제의를 물리친 일에 대한 미련입니다. 이를 아셨기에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아 두려워하지 말라. 나는 네 방패요 하시면서 너의 지극히 큰 상급이니라. 즉 내가 막아주겠다. 그리고 내가 백배로 채워줄 것이다 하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이렇게 말씀하시자 아브람이 이르되 주 여호와여 무엇을 내게 주시려 하나이까? 나는 자식이 없사오니 나의 상속자는 이 다메섹 사람 엘리에셀이니이다. 이 절 하고 아브람이 또 이르되 주께서 내게 씨를 주지 아니하셨으니 내 집에서 길린 자가 내 상속자가 될 것이니이다. 삼 절 합니다. 초점이 어디에 맞춰져 있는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주시려는 궁극적인 복은 아브라함의 자손으로 그리스도를 보내시려는 씨에 있었고, 아브라함이 받기를 원하는 복도 자손, 즉 상속자였던 것입니다. 그리고 성경에 말씀하는 상속자도 여자의 후손, 즉 메시아 언약을 상속할 자를 가리키는 것입니다. 하나님께서는 홍수 심판 중에도 노아를 믿음을 따르는 의의 상속자로 남겨주셨던 것입니다. 히브리서 십일 장 칠 절. 솔로몬이 타락하였을 때에 한 지파 한 등불을 남겨주리라 하심도 상속자가 있게 하시겠다는 뜻인 것입니다. 이처럼 성경의 초점은 여자의 후손이 오실 통로인 상속자에 맞춰져 있습니다. 의롭다함을 얻은 아브라함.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그 사람이 네 상속자가 아니라 네 몸에서 날 자가 네 상속자가 되리라 하시고 그를 이끌고 밖으로 나가 이르시되 하늘을 우러, 우러러 붓별을 셀 수 있나 보라. 또 그에게 이르시되 네 자손이 이와 같으리라. 사 절 오 절 하고 세 번째 십이 장 이 절, 십삼 장 십육 절, 십오 장 오 절로 메시아 언약을 세워주십니다.
아브라함이 여호와를 믿으니 여호와께서 이를 그의 의로 여기시고 육 절 합니다. 여기 또다시 중요한 요점이 등장하는데 아브라함이 하나님께로부터 의롭다함을 얻었다는 점입니다. 아벨이 의롭다함을 얻었다 한 것은 신약 성경에 의한 증언이었으나 히브리서 십일 장 사 절, 구약 성경에 의해서는 아브라함이 의롭다함을 얻은 첫 사람입니다. 다시 상기하면서 강조합니다만 구속사에 있어서 의롭다함을 얻었다는 것은 실로 엄청난 무게가 실려있는 말씀임을 인식해야만 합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구원 계획에 있어서 가장 큰 난제가 사람이 하나님 앞에 어떻게 의롭다함을 얻을 수 있는가 하는 문제요. 하나님 존전에서 추방을 당한 아담의 후예들이 해결함을 받아야 할 절체절명의 문제가 의롭다함을 얻는 문제이기 때문입니다. 이 문제만 해결이 되면 하나님께로 돌아갈 수가 있고 하나님과 화목할 수가 있는 것입니다. 그러면 아브라함은 어떻게 해서 의롭다함을 얻었는가 하는 점입니다. 아브라함이 바랄 수 없는 중에 바라고 믿었으니 이는 네 후손이 이 같으리라 하신 말씀대로 많은 민족의 조상이 되게 하려 하심이라. 로마서 사 장 십팔 절 하고 네 후손이 이 같으리라 하신 말씀, 즉 메시아 언약을 믿고 의롭다함을 얻었다고 말씀합니다. 갈라디아서에서는 이 언약을 또 하나님이 이방을 믿음으로 말미암아 의로 정하실 것을 성경이 미리 알고 먼저 아브라함에게 복음을 전하되 모든 이방인이 너로 말미암아 복을 받으리라 하였느니라 팔 절 하고 복음이라고 말씀합니다. 또한 이 약속들은 아브라함과 그 자손에게 말씀하신 것인데 여럿을 가리켜 그 자손들이라 하지 아니하시고 오직 한 사람을 가리켜 네 자손이라 하셨으니 곧 그리스도라. 갈라디아서 삼 장 십육 절 합니다.